수루 여기 앉아.
아, 기름 발라야 되는데 없네.
어, 삼촌 그거 복숭아 알러지 있어서 걔들 안 돼요.
자, 앉아. 자, 이거 먹자. 이거 먹자. 자, 어우, 수루 먹자. 수루 손. 수루 손. 어이구, 먹고 싶어요. 아이고, 이뻐. 야, 어이, 예뻐.
제 꼬맹이다.
꼬맹이, 이거 꼬맹이. 어후, 이거 봐, 이 완전 이제 어제 막 여기 끝 여기 막 다 쳤어, 개놈 새끼들. 가자. 아, 예쁘다. 손. 어, 예뻐. 수루 일로 와. 수루 일로 와. 앉아. 어이쿠, 네가 앉아. 니도 얘를 주지 마. <laughs> 저 주지 마. 앉아. 어, 저도 안 돼. 먹지 마. <laughs> 저 먹지 마. 이제 안 돼. 안 돼. 저 주지 말자. 이제 안 돼, 힘들어. 안 돼, 안 돼. 저 먹지 마. 안 돼.
미식기름.
지금 그래? <laughs>
아니, 방금 얘가 막 뛰어서 달라들었는데 그게 싫었나 봐. 아팠나 봐.
쪼가 작은 놈이 네가 왜 까불고 그래? 제일 작은 놈이 왜? 네가 사고뭉치야 이놈아 네가. 응? 얘 사고뭉치야 너?
어우, 어우, 밟았구만 그냥.
조심해.
아이고, 아유, 진짜로 겁난다.
애들 다 밟혀.
이제 끊어. 자,
수루 꼬리 갖고 논다 얘.
쟤 못 산다, 못 산다, 못 산다.
어, 아쌌다.